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저는 후니TV의 후니를 맡고 있는 후니입니다. 후니TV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저는 오늘 제가 속해 있는 젠틀맨에서 공연을 좀 하고 왔습니다. 그 원주 다이나믹 댄싱 카니발이라고 하는 춤으로 굉장히 유명한 카니발이 있는데 젠틀맨에서 공연을 좀 하고 왔습니다. 공연 영상을 한번 짧게 보실까요? 짧게 봅시다. 후니TV에서 말씀드렸듯이 저는 그 후니TV의 가장 궁극적인 목표는 제가 비트박스에 대해서 좀 더 완벽해지기 위한 TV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1년 동안 비트박스로 미쳐보기 프로젝트도 좀 시작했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비트박스의 스킬을 좀 늘려가는 과정 속에서의 영상을 같이 한번 여러분들과 나눠보고 싶어서 영상을 제작을 하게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. 특별히 제가 누굴 가르치기 위해서 이 영상을 만들어서 강좌처럼 올린다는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뭐 누굴 가르칠 수 있겠어요? 네, 저 혼자 하기도 바빠 죽겠는데. 그래서 이거는 제가 연습하는 과정을 여러분들과 좀 나누고 교수분들이나 선배님들께서 제가 하는 그 스킬들이 잘 가고 있는지 조언을 좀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첫 시간은 비트박스의 기본 중에 기본 스킬인 하이햇을 연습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전에 하던 그 비트박스 하이햇 스킬은 댐핑감이 좀 없었죠. 예전에 이렇게 했어요. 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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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츠 소리를 날리듯이. 다른 그 비트박서 분들의 하시는 영상들을 좀 보니까 힘이 있는 그 비트박스 소리였어서 그걸 좀 어떻게 하는 건가 좀 유심히 보고 관찰을 하고 했는데, 제가 했던 방식 츠, 츠, 츠를 날리는 소리가 아니라 소리를 끊더라고요. 츠시나 트처럼 받침을 붙여서 하니까 그게 조금 더 리드미컬한 소리가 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그걸 한번 연습해 보려고 합니다. 제가 예전에 했던 소리는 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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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츠 였는데 그거를 한번 츠시나 트스로 좀 한번 해볼게요. 자, 츠스로 먼저 해보겠습니다.
다시 한번 츠스로요. 아, 잘 안되네. 한번 다시 해볼게요. 츠스로. 아, 그렇죠. 트스로 해보겠습니다. 4비트, 8비트, 16비트 안에서 빠르게만 하지 않으면 기본적으로 댐핑감 있는 하이햇 소리가 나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를 좀 계속 연마를 좀 하고 다른 스킬과 접목을 시킬 때 좀 더 안정된 소리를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첫 시간 하이햇을 가지고 말씀드렸고요. 다음에는 을 가지고 한번 연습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지금까지 저는 후니TV의 후니였고요. 다른 비트박스 스킬로 여러분들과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대단히 감사합니다. 저는 후니TV의 후니였습니다. 치야! 감사합니다.